하늘 가는 밝은 길이 삼 권 예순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환상과 해석 에녹자매 갑니다. 이제 환상, 예수님이 오시는데 구부정한 모습, 예수님 꼭 노인네로 많이 등장하셔요. 할머니 특히. 근데 그 구부정한 모습으로 등에 사람을 업음. 근데 문제는 등하고 등끼리 맞닿게 업힘. 무슨 말이에요? 업긴 업었는데 일반적인 업, 업음이 아니고 등과 등이 맞닿는, 즉 뒤집어서 엎는 것처럼. 아, 그럼 서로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예. 우리의 고집을 업으신 것, 고집. 예, 주님 뜻대로 나아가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자 하는 고집이죠. 우리의 정욕, 욕망에서 비롯된 고집과 같은 마음들을 주님께서 업으신 것, 참 힘들게 힘들게 주님께서 감당하고 계시는 거죠. 업으신 이유는 우리의 고집을 주님께서 감당하시려고, 주님이 버리게 하시려고 업으셨대요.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음. 그런데 반대로 업으신, 즉 등과 등이 맞닿게 업으신 것은 주님과 반대됨을 상징. 그러니까 등 돌린다 그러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나와 함께 같이 가다가 등을 돌렸다 그러면 배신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주님과 반대된 고집을 부리는 거죠. 주님이 우리의 고집을 버리게 하시려고 우리의 고집을 업어 감당하시는데 우리가 그 고집을 다시 취할 수 있음. 주님만이 우리의 고집을 감당하실 수 있으심. 쉬운 예가 이제 개가 토한 것을 덜어먹고 돼지가 목욕한 후에 진창에 구르는 것처럼 우리의 이 고집은요, 잠깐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또다시 언제부터 또 상황이 벌어지면 주섬주섬 다시 챙겨오죠. 그런 것처럼 쉽게 바뀌지 않아요. 우리 스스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 대신 감당하시면, 예, 고쳐지게 되는 근본적인 치유가 일어나겠죠. 이렇게 고집을 주님만이 감당하실 수 있음. 우리가 그 고집을 버리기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 고집을 업어가심. 하지만 내가 다시 나의 의지로 취하면 다시 나에게 붙어버림. 주님께서 감당해 주셔도 계속 그것을 유지해야 되는데, 아, 다시 나 혼자 해보려고 하면 다시 또 그것을 취하게 된대요. 주님께서 고집을 업어가시는 것은 내가 그 고집으로부터 해방되는 것. 참 주님 힘들고 어렵게 참 얘기를 가시네요. 네, 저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주님의 사명이 다 끝난 줄 알았거든요. 지금도 주님은 우리 때문에 이렇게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시고, 어, 어려운 길을 가셔요. 근데 주님은 그것을 기쁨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러한 주님의 마음, 사랑을 안다면 우리가 경거망동하지 않을 것 같아요. 고집을 빨리빨리 내려놓을 것 같아요.
주님께서 완전히 감당하시기 전까지, 그 고집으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자유하기 전까지는 그만큼 절제가 필요한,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자꾸만 쳐내고, 내가 그 고집을 다시 취하지 않으려는 절제가 필요함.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버리기 원하는 마음, 이 마음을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의 고집을 버리게 하셨을 때 다시 취하지 않으려는 자세, 이것이 절제하는 자세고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대요. 주님은 주님의 뜻을 알리시고 그것을 버릴 수 있게 대신 감당해 주심. 우리 힘으로는 못 버리기 때문에 주님이 대신 버릴 수 있도록 감당해 주신대요. 기도입니다. 내 딸아, 내, 네가 이렇게 와준 것만으로 나는 벌써 기쁨을 얻었노라. 이렇게 나를 사랑하기 원하고 찾고 찾으려는 그 마음에 나는 벌써 기쁨과 만족감을 누리게 되는구나. 내 딸아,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라. 그저 내가 이끄는 대로 순종으로 오면 된다. 나의 사랑을 원하는구나. 더욱 순결을 원하는구나. 지금 이게 에녹자매한테 하는 건지 누가 이 예레미야 기도원에 방문해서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어떤 딸에게 지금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렇게 순종하면 돼 라면서 격려하고 계시네요. 더욱 순결을 원하는구나. 그래, 내가 그 길을 갈 수 있게 너의 안내자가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잃지 않도록 수고하여라. 그 수고가 아름다운 헌신이 될 것이니라. 뭐 엄청나게 뭐, 뭐 큰 교회를 세우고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고 구제를 하고 뭐 그런 것도 주님의 일이겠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이것을 주님이 큰 헌신으로 보신다는 거예요. 나를 더 사랑하기 위해, 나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헌신하는 너의 헌신을 내가 기쁘게 받노라. 늘 수고마, 수고해야 되는 세상이다. 예, 쉬운 일이 하나도 없죠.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늘 수고하고 헌신해야 되는 세상인 것이다. 근데 이런 돈 벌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런 자세. 완전히 이건 뭐 세상과는 별개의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죠. 왜 헌신이냐면 나를 위해 하는 것이기에 헌신이다. 꼭 사람을 향해서만이 헌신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번제를 드리는 것 역시 헌신이다. 이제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제 헌신과 희생이 있는데 주님께 온 몸과 마음을 바치는 거, 이게 헌신이잖아요. 그래서 이웃은 희생하는 거, 뭔가 이렇게 도와주고 나의 것을 손해보는 거. 근데 때로는 이웃을 사랑하는데 헌신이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그건 어떤 경우냐면 내가 뭔가를 희생했을 때 그걸 헌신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을 주님이 이웃사랑이면서 헌신했다라고 보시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이 어린 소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그랬잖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모든 것이 다 헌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은 주님을 위해서 나의 것을 바치는 건데, 이웃을 위해서 희생하더라도 그것이 주님을 위한 마음으로 한 것이면 헌신이라고 보시는 거죠. 이게 정리되어야 여기서 헌신, 희생 뭐 이런 말을 잘 알아들을 수 있어요. 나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그리고 나를 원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늘 애쓰고 힘써야 된다. 이게 뭐예요? 애쓰고 힘쓰지 않으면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우리를 가만 내버려 두지 않아요. 유혹하죠. 또 배후의 마귀가 계속 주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리도록 끊임없이 참소하고 우리를 미혹하고 있거든요. 그것이 내가 원하는 육체의 헌신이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걸 헌신으로 보신대요. 그것이 너희의 수고와 애씀, 헌신이다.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헌신이다. 나를 사랑하고 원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너희의 육체를 헌신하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육체의 헌신이다. 우리는 막 교회 일을 많이 맡고 엄청나게 시간과 물질과 정성과 달란트를 투자해서 뭔가 해야 헌신이라고 여기는데, 그런 것도 헌신이지만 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지키는 것, 더 사랑하려고 애쓰는 것, 이걸 헌신으로 보신대요. 쉽죠? 네, 뭔가 엄청나게 거창하게 희생하지 않아도 주님께 헌신할 수 있습니다. 주님, 그런데 보통 이웃사랑을 말할 때 헌신한다고 우리가 하잖아요. 네, 하죠. 그런데 헌신이란 상번제, 하나님 앞에 늘 매일같이 드리는 번제를 상번제라고 하는데, 그렇게 상번제를 말씀하실 때 쓰시는 표현, 이웃을 위해서는 희생이라고 표현해 주심. 네, 여기 나오죠. 주님을 향한 것 헌신, 이웃을 위해서 뭔가 수고하고 애쓰고 손해본 것이 희생인데, 이 이웃을 위한 것이 희생이면서 헌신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 할 때? 이웃사랑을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할 때, 원인이 주님일 때 그것이 또한 헌신이 된대요. 맞다. 그것 또한 희생이라고 말하곤 하지. 하지만 그 희생은 나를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너희를 위해서 하는 것이 많이 포함돼. 어떤 혈육 간의 관계라서, 친구라서, 또 체면 때문에, 또 저 사람이 나한테 이만큼 한 게 있으니까 나도 도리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게 나를 위해서 하는 거죠. 나를 위해 하는 것이 어, 여기서는 주님이에요. 네, 그래서 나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이런 표현들을 잘 이해돼요. 나를 위해 하는 것, 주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진정한 헌신이다. 너희가 이웃을 위해 한 그 모든 것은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너희를 위해 한 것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느냐.
내가 원해서 너희가 순종했다기보다는 그냥 너희가 해야 될 것 같아서 도리적으로 또 어떤 친분 때문에 그냥 너희의 원함이 많기 때문에 그것은 희생이라는 거죠. 너희가 생각하는 헌신은 자기 만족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그렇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뿌듯하잖아요. 뭔가 좋은 일을 한 것 같고 뭐 안 한 것보다는 훨씬 낫죠. 근데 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주님 때문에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네. 주님, 그러면 이웃에게 하는 사랑은 헌신인가요? 헌신이 아닌가요? <clears throat> 희생이고 헌신이 아니냐고 물어보는 거죠. 헌신보다는 희생이 맞는 표현이다. 헌신은 나를 위한 모든 것, 너희 육체의 헌신이 되는 것이고, 나를 위해 이웃에게 베푼 사랑은 헌신이 아닌 희생이 될 수 있는 것이지. 지금 여기서는 또 어, 나를 위해 이웃에게 베푼 사랑은 헌신이 아닌 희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나를 위해라는 거는 예수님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제자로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희생은 희생인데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해서, 즉 주님이 원하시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 그런 건 이제 헌신이 될 수 있다라고도 표현되죠. 진정한 이웃사랑을 하는 자가 얼마나 있겠느냐. 진정한 이웃사랑, 이게 이제 주님 때문에 하는 이웃사랑이죠. 그 속에 교묘히 자기 만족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자기 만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헌신이 아닌 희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아주 단단한 말이다. 단단한 말, 아무나 받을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말. 진정한 이웃사랑은 나의 것이 온전히 흐르게 하는 것만, 즉 축복의 통로로서 주님의 것을 전해주는, 뭘 주님의 것을 전해주냐 하면 영혼을 살리는 일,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일, 이것이 진정한 이웃사랑이 되는 거래요. 저도 이 창조계시를 통해서 진정한 이웃사랑이 뭔지를 알게 됐죠. 그전에는 그냥 나로부터 출발한 불쌍히 여기고 물질적으로 도움을 주고 기도해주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것을 이웃사랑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정말로 주님의 것이 나를 통해서 흘러 들어가게, 그 사람에게 전달되고 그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것이 진정한 이웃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그러면 광야 성도는 진정한 이웃사랑을 할 수 없는 것인가요? 이긴 자 익은 열매가 되기 전에는 진정한 이웃사랑을 못하나요? 이렇게 물었더니 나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하지. 즉, 할 수는 있지만 주님께서 그렇게 공급해 주시는 능력, 도움, 힘, 사랑 이런 것이 없이는 어렵다는 거죠. 죄의 속성은 자기 사랑이다. 지금 자기 만족이라서 헌신이 아니라 희생이라고 그랬잖아요.
자기 만족을 위한 사랑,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헌신이 될 수 없는 거죠. 죄성이 뿌리 박힌 자가 어찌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있겠느냐. 네, 죄성이 늘 작용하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없대요. 다만 주님의 특별하신 섭리와 이끄심 가운데, 도우심 가운데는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죠. 다만 나의 도움으로 그 일을 감당할 때 할 수 있는 거지. 하지만 극히 드물다. 순전한, 순진한, 순수한, 순결한 그런 마음 자세를 애쓰고 힘쓸 때 가까스로 광야 성도도 진정한 이웃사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모두 스스로 만족을 취하려고 하고, 이거는 이제 정말로 객관적으로 자신을 들여다보지 않으면 알지도 못해요. 대부분 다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거든요. 모두 스스로 만족을 취하려고 하고 또 취하게 된, 되는 것이다. 인식하지 못할 뿐, 예, 알지도 못한다는 거죠. 하지만 나는 너희의 연약함을 뭐라고 하지 않는단다. 그렇게 자기 만족에 빠져서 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남을 돕고 희생하는 거, 그것만으로도 그냥 어느 정도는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죠. 순종하고자 하는 너희의 선한 마음에 나는 은총을 부어주는 것이다. 더, 더, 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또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려는 자세, 그럴수록 더 은총을 부어주면서 이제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 바꿔가시는 거죠. 선은 나를 더욱 끌어당기게 된다. 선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어느 일정 부분 도달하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더 높은 차원의 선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겠죠. 선한 마음은 내가 더욱 일할 수 있게 하고 나의 마음을 끌어당기게 하는 것이지. 이웃을 향한 선, 또 착한 일들 주님이 기뻐하신대요. 다만 그것 안에 감춰진 나의 의, 자기의, 또 자기 만족, 또 그것으로 뿌듯해하는 그런 것들을 잘 경계해야죠. 내가 일할 수 있게 하는 영혼들, 선한 마음의 영혼들은 그만큼 내가 나의 사랑으로 가르치고 알게 하는 것이란다. 더욱 온전해질 수 있게 인도하는 것이지. 빛을 비추어주는 것이란다. 나의 빛을 흡수하고자 하는 자는 내가 더 큰 은총으로 부어주게 되는 것이지. 더, 더, 더 주님의 빛으로 조명받고 또 주님의 빛을 가진 자가 되길 원할 때 주님이 더 부어주실 수 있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주님의 빛, 주님께 조명받기보다는 그냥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내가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하죠. 왜냐하면 자기 만족이 크거든요.
주님, 뭔가 어렵네요. 어렵지 않다, 쉽다. 너희 기준에서 생각하면 어려운 것. 자꾸 너희 기준, 인간적인, 인본적인 관점으로 보면 참 어, 말도 어렵고 행하기도 어렵고, 그러나 나의 기준에서 생각한다면 그만큼 쉬운 것이지. 단순해지면 돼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뭘까 묵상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잘 알아서 행하면 단순하고 쉬운 거죠. 그러니 너희 기준을 나에게 두어라. 내가 뭘 원하는지 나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면 모든 것이 다 정리될 것이다. 점점점 나 중심에서 또 인본적인 거에서 하나님 중심, 신본적인 것으로 바뀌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 내가 나의 시선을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다. 너희 시선에서 생각하지 말고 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아라. 너희 시선에서 보면 자꾸 아, 나 중심적인 것 같은데 자기 만족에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관점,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래요. 그리하면 모든 것이 보이고 알게 될 것이다. 네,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길 소원합니다. 저를 이끌어 주셔서 제 시선이 이 땅에 아닌 주님의 시선으로 변화되길 원합니다. 이 시선이 점점 바뀌는 게 영적으로 성장하는 거거든요. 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새벽 두 시 오 분 영의 기도 소리, 이제 송원장님이 영이 하는 기도를 듣고 적은 거예요. 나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주여, 당신께로부터 오는 생명의 물줄기가 솟아오르게 하옵소서. 생명 되시는 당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당신의 생명 안에 거하게 하소서. 당신과 하나 되기 원합니다. 저희를 축복하소서. 당신께서 공급하시는 양식들을 통하여 날마다 살찌우며 자라나게 하소서. 영의 소원이 곧 주님께 상달되고 그 소원대로 주님께서 당신의 살과 피를 공급해 주셔서 주님과 점점 점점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거죠. 밤기도, 남편 김 집사님이 마음에 시험 들어서 계시에 대한 불신으로 불참, 이런 일이 여러 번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겸손히 본인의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잘 나가고 있죠. 거의 삼 년이 걸린 것 같아요. 이십일 년 오월, 아니, 이십일 시 오십이 분 에녹자매 사랑의 출발을 했다. 지금 이 송원장님과 에녹자매가 영적 성장이 큰 차이가 없어요. 원래 시작은 굉장히 늦게 시작했는데 에녹자매가 말 그대로 스펀지처럼 주님이 주신 말씀들을 있는 그대로 다 흡수하면서 굉장히 빨리 성장했어요. 그래서 송원장님하고 몇 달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주님과 사랑의 출발을 했다는 얘기인데 오월 십사일이잖아요. 오월 십팔일에 흰옷을 입는 영적, 저 할례산에 도달하는 그런 영적 성장을 이룹니다. 그것과 관련된 표현 같아요.
하늘군대 기도 에녹자매, 주님 아빠를 위해 기도해야 할까요? 기도하여라. 나와 막힌 담을 허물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는 나를 돌아보지 않았다. 주님과 막힌 담이 있는데 주님을 돌아보지 않았다는 것은 의식하면서 살지 않았다는 거죠. 지금 시험에 들어서 아, 당분간 불참하겠다고 지금 통보한 상태거든요. 그는 나의 뜻에 집중하지 않았다. 그렇게 내 은혜의 환경이 그에게 흐른 것이다. 순이에게 보여준 강권사님이죠. 그 물살이 봉식이를 통해 흐른 것이다. 물은 좋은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 물이 그의 사상을 부수기 위해서 흘려보낸 물이라서 본인에게는 고통스러운 거, 큰, 어, 마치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을 느끼겠죠. 그가 그의 눈을 찔러야 한다. 본인이 본인의 눈을 찔러야 하는 것이다. 그 일을, 어, 감당할 수 있게 기도해 주어라. 본인이 본인의 눈을 찌를 수 있나요? 엄청난, 에, 각오 없이는 어렵습니다. 저도 예전에 침을 좀 육 개월인가 맞으러 다니면서 침을 사가지고 제 살에다가 제가 한번 찔러보려고 했거든요. 와, 못하겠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겠어요. 살짝 아프기만 해도 이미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자리 잡아가지고 피 한 방울도 낼 수가 없어요. 그만큼 본인의 눈을 찌르는 것은 더 불가능하겠죠. 근데 이런 것에 대해서 환상을 보여주신 적이 있는데 눈을 찔러서 피가 막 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중심적이지 않은 시각을 바꾸게 하도록 주님이 눈을 찌르도록 이렇게 시키시는 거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기도해 주어라. 나의 뜻을 바로 볼 수 있는 시각을 가지도록. 내 아들아, 너의 것이 버려져야 나의 것을 채울 수 있다. 버려져야 채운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예, 아무리 그릇이 좋아도 거기에 오물들이 담겼으면 그냥 오물통이죠. 그런데 그릇은 나무, 질 그릇, 투박해도 그 안에 보배가 담겨있으면 보배합이 되겠죠. 지금 이것처럼 광야연단 과정을 통해서 온전히 버려야, 비워야 거기에 주님이 주님의 것을, 좋은 것을, 생명을 넣어줄 수 있거든요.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주님이 귀히 쓰신다고 디모데후서 이 장에도 나오죠. 막힌 담을 허물어야 회복이 시작된다. 명심해라. 이 시기가 지나면 큰 손해가 있을 것이다. 본인의 손해죠. 주님은 손해보지 않는 분이거든요. 오랫동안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려고 해도 수용하지 못하면 돌아가게 되고 나중에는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러면서 후회하겠죠. 영적으로 큰 해를 입게 된다. 잘 성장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내 아들아, 내가 너를 호되게 한다고 생각하느냐. 이제 표현 보면은 굉장히 강하게 표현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매를 버는 거죠.
아니다. 이것은 나의 긍휼이다. 예. 때로는 주님 나한테만 왜 이러세요? 이렇게 원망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잖아요. 사실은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 말을 들을 수 있는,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을 훈계하고 가르치듯이, 또 매를 대서 때려서라도 바른 길을 가도록 자녀를 이끌듯이 부모의 마음인 거죠. 나의 자비다. 나의 사랑이 밑바탕이 된 나의 긍휼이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알아야 우리가 반발하지 않고 순종할 수 있겠죠. 감사할 수 있겠죠. 내 아들아, 나의 정의가 너에게 흘러가지 않기를 기도하여라. 그래서 정의는 행한 대로 갚으시는 심판의 의미죠. 나는 너를 강하게 다룬다. 이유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는 너를 잘 돌아보지 않기 때문이다. 자신을 성찰해서 주님 앞에 부끄러운 부분, 합당치 않은 것들을 제거하려고 마음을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거죠. 기도 전에 주신 기도 제목. 기도할 때 주신 메시지. 네, 기도 전에 주신 기도 제목이 있고 또 기도할 때 주님이 또 말씀하셨대요. 주님, 일어나게 하소서. 일어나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참된 시선을 갖게 하소서. 참된 시선은 주님의 시선이죠. 주님만을 바라보는 참된 시선을 갖게 하소서. 이 시선을 주기 원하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아보기 때문에 이 시선을 주님이 원하시는군요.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시선을 기쁨으로 받게 하소서. 주님, 간절히 소원하게 하소서. 소원하지 않으면 주님이 주고 싶어도 주실 수가 없대요. 우리의 소원하는 마음을 받으시고 주님도 일하실 수 있다는 거 명심해야 됩니다. 내 딸아, 내 아들에게 필요한 것은 나를 원하는 마음이다. 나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내 아들에게 지금 필요하다. 이 원하는 마음은 불을 붙이는 거예요. 주님께서 불을 붙여줘야 되는데 그런 원하는 마음조차 마중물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에녹 자매가 대신 본인이 해야 되는 기도지만 지금 대신 중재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나를 원하는 마음, 간절한 마음이 일어나는 게 내 아들에게 지금 필요하다. 그 마음을, 나를 간절히 원해야 하는 그 마음이 지금 세상 것에 많이 빼앗겨 있다. 항상 이 땅 따먹기 싸움이에요. 우리 심령의 땅을 마귀가 또 세상의 유혹이 차지하고 있든지 주님을 향하고 있든지, 그래서 뺏고 빼앗기는 일이 계속 벌어지는 게 광야연단 과정의 싸움이죠. 내 아들아, 그 마음을 정리하여라. 이제는 버리거라. 나를 원하지 않는 그 마음을 하나씩 버려가거라. 주님을 원하지 않으면 뭐 천국 못 들어가죠. 천국은 주님을 원하는 사람들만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마음 안에 나의 것을 채워넣거라. 내가 부어줄 것이니 너는 그저 나를 원하는 마음을 준비하여라. 그 준비된 마음 안에 내가 나의 사랑을 부어줄 수 있다. 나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라. 보아라. 묵상하여라. 지켜 행하여라.
아, 지금 하나하나 지금 주님이 간절하게 촉구하시네요. 아멘으로 화답하여라. 그것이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이다. 너는 이제껏 무엇을 한 것이냐? 너의 만족도를 채워나가지 않았더냐? 주님을 원하는 것 같지만 본인이 하고 싶은 거에 많은 시간과 많은 물질과 많은 관심을 쏟았다는 거죠. 특히 뭐 돌 이렇게 모으는 거라든가 마당 꾸미는 거라든가 나의 어떤 버킷리스트를 예, 그렇게 이루기를 원하는 거죠. 이제는 나로 만족을 이루는 자가 되어라. 나로 만족을 채우는 자가 되어라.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 한 분만을 기뻐하는 것, 그걸 주님이 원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그것을 원한다. 창조계시기도 송원장님, 김사임 영에 힘을 부여하는 선포기도를 시키심. 김사임의 영이 묶여서 힘을 쓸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게 하심. 선포기도는 주님이 시킬 때만 한대요. 아무 때나 하면 마귀의 조롱거리가 된다는데 영에 힘을 부여하는, 이게 중재자의 사명인 거예요. 주님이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오월 십오일 주일 열한 시 예배 시간에 이제 외부에서 이때 두 달간 목사님이 이제 병가를 내시고 외부 목사님들이 오셔서 설교하실 때 김땡덕 목사님, 교단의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은혜가 되었지만 주님께서 이제 눈이 자꾸 마주치면서 그분은 이제 또 호응해 주기를 원하시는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이렇게, 예, 알아듣고, 예, 받아들인 것처럼 했나 봐요. 그랬더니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것을 알았음. 왜 그럴까요? 주님을 주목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게 된 것이라서 오직 말씀 가운데 또는 주님께서 예배 시간에 임재하시는 그것을 느끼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예, 지금 색깔을 안 칠했더니 좀 독특하네요. 까만색만 했으니까.